서울 동쪽을 불암산과 함께 울타리처럼 치고 있는 수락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대부분이 부드러운 암릉길에 기암 괴석으로 쌓여있는 산길은 갈림길도 많았지만은 기암을 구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동막골에서부터 지금 수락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열 시 삼십 분 수락산으로 오르는 도중에 앞에 보이는 도봉산 전경입니다. 입구에서부터 계속 소나무와 마사 흙길이에요. 네, 삼십 분 지점에서 바라본 도봉산 바위가 처음 나타났어요. 그 바위 왼쪽으로 돌아가는데 큰 바위는 아니고 자유산악형 열세 명. 예, 저 멀리 보이는 게 도봉산. 네, 마사경사길이 조그마한 바위들이 있습니다. 바위 사이로 이렇게 올라 들어가죠. 예, 지금 이 전경이 조금씩 수락산 예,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는군요. 우측으로 보이는 산중턱 있는 암봉에 우측으로 보이는 봉인데 역광이라 잘 우측으로 보이는 암봉 중가운데인데 아주 진달래로 다녀 보기가 좋았네. 역시 사이사이에 진달래꽃이 여기는 아주 한참 만개했어요. 마사길의 진달래와 소나무 그리고 저 멀리 바위고 마치 그림같이 예, 올라갈 정상입니다. 아, 정상인지?
수락산에는 비슷한 형상의 바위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계속 마사 경사길 뭐 심하진 않아요. 올라갔고 저기 이제 암봉 진달래와 바위로 어우러진 지금 정, 정상이 아니고 제일 먼저 만나는 암봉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산이거든.
거기서 바른 쪽, 즉 서쪽으로 돌아오면은 저 끝에 뾰족한 정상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막 지나온 봉우리예요. 여기에서 요 밑에 계곡으로 해서 다시 지금 올라오는 게 어, 지나온 첫째 능선에서
동북쪽인 의정부 쪽으로 보던 능선을 따라가 봅니다. 저 위에 의정부가 일부 보이고요.
두 번째 봉우리 나와 있는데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이 바위는 마치 물개가 목을 돌리고 앉아있는 것 같지요?
물개바위.
저쪽 바위 위에 다정하게 앉아있는 두 사람 멋진데
물개바위를 옆에서 본 모습이에요. 여기 두 번째 봉우리 쉴 곳이 제이 봉에서 본 제일 봉이에요. 거쳐온 곳입니다. 음.
동쪽이에요, 동쪽. 남쪽으로 있는 능선이요. 다른 쪽은 조금 전에 비쳤던 그림이고, 여기 바위를 한번 크게 보죠. 두 번째 그 암봉에서 바라본 동쪽 계곡에 있는 바위들이에요. 물개바위 있는 쪽을 동쪽에서 바라봤는데 이 바른 쪽 뒤로 물개바위는 있었어요. 여기 사람 올라가는 그 조금 올라온 동쪽 능선을 당겨봤습니다. 지금 우리 자유산악회 회장이 뭔가 전화로 연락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제이 봉, 두 정상이 보이는 겁니다. 맨 가운데가 정상이고, 이 물개바위 밑으로 등산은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죠.
네, 다.
흐르는 사이 저가 더 좋.
예, 여기는 제이 봉에 있는 암봉이에요. 지금 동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바위 경치가 아주 경관을 이루고 있는데 바위 소나무 진달래로 어우러진 이 수락산은 상당히 아름다운, 지금 제이 봉을 지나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도정봉, 연인들이 앉아있는 것 같아요. 예, 도정봉에서 우리 저기 지나와, 예, 동쪽으로 도정봉에서 동쪽으로, 예, 도정봉 정상에 있는 연인들. 여기 올라가서 세 번째 봉우리에요. 여기 정상, 여기가 정상이구만. 예, 한번 전경을 우선 보고요. 능선길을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정상에 있는 마지막 봉우리로, 예, 올라갑니다.
홈통바위가 있는 육백팔 봉에서 동쪽 숫돌고개 쪽으로 뻗은 능선인데 이 능선은 의정부시와 남양주시의 경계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 계곡은 의정부시 쪽으로 도정봉 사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산을 다시 한번 봅니다. 예, 저기 다른 쪽서부터 요리해서 이렇게 왔어요. 요 왼쪽 능선 요쪽. 지금 로프를 타고 올라가고 있구먼요. 그 밑에는 바위가 하나 있고. 예, 여기 로프를 꽤 멀리 한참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정상에 있는 봉우리에서 동쪽으로 뻗친 능선 암봉에 홈통바위에 달려있는 로프가 두 줄 달려 있는데 상당히 길이가 한 삼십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힘내세요. 네, 다 올라옵니다. 홈통바위에서 우리가 온 길을 한번 뒤돌아봅니다. 저쪽 나타나는 왼쪽 능선. 예, 일부는 지금 정상에 올라가 있구먼요. 저가 정상이에요. 정상까지 한번 따라 올라가 보죠.
정상을 다시 한번 보겠어요. 여기 정상. 정상에서 동남쪽 봉우리를 한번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동남쪽으로 뻗쳐진 능선이에요. 남쪽, 동남쪽으로 보이는 저 먼 쪽 산인데 서북쪽입니다. 역시 서북쪽으로 보이는 소나무 저쪽이 지금 북쪽이 되는 것 같습니다. 동북쪽으로 보면 바위에 붙어있는 노송과 진달래, 소나무가 아주 당당하게 살아있어요. 좋은 경치들이 많습니다. 저기가 정상, 정상에서부터 다시 한번 봅니다. 산장 입구라는 표지판이 있는 그 고갯길에서 바라본 사찰이에요. 동쪽입니다.
동쪽으로 보이는 여기는 금류동 계곡인데 금류, 옥류, 은류 폭포가 있어요.
수락산 주봉입니다. 수락산 주봉 표지가 하나 있고 넓적한 바위하고 휴식터가 있어서 여러 사람이 쉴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네, 주봉에서 남쪽으로 바라본 모습. 동남쪽으로부터 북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아, 지금 북쪽으로 우리가 올라온 능선이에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바라본 수락산 주봉입니다. 육백삼십칠 미터. 여기가 수락산 주봉이에요. 지금 막 지나왔습니다. 동남쪽에서 바라본 모습이네. 네. 여기 지금 주봉 밑에 있는 봉우리입니다.
동남쪽으로 뻗어 내려간 능선.
네, 주봉에 있는 안내 석판이 동막골에서 우리 올라와서 현위치까지 왔는데 깔딱고개로 해서 주봉 바로 밑에 남쪽으로 있는 봉우리에서 서쪽으로 펼쳐진 암봉이에요. 둥그러 보이는 암봉도입니다. 남동쪽으로 주봉에서 예, 쉴 곳이 많고 바위가 널쩍해서 넓은 사방의 바위에서 점심도. 자, 이 이제 서북쪽으로 있는 바위. 예, 이 능선하고 조금 전에 봤던 능선 남쪽으로 내려와서 동쪽에서부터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암봉들이 굉장히 아기자기한데 조금 시간이 좀 너무 걸릴 것 같고, 조금 전에는 그 남쪽으로 해서 내려간 암봉, 이건 서쪽으로 뻗쳐진 암봉인데, 이게 띵지 한 능선인데 주봉에서 내려온 다음 봉우리에서부터 저쪽 시내 쪽으로, 그러니까 서북쪽으로 내려가는 능선이야. 야, 이 밑으로 또 다른 쪽은 로프를 타고 올라가는 거. 음. 아주 바위가 철쭉하고 어우러져서.
많지 않은 식구에 또 분담이 되나 싶어가지고.
아, 이거 우리가 잘못 들었지. 아, 뒤로 돌아간 모습입니다. 지금 주봉 바로 동남쪽으로 있는 그 당, 여기 앞에 있는 바위고, 우리가 지금 지나온 능선 밑에 있는 남쪽 바위들. 이 계란바위 밑에, 예, 지금 양심에 음.
질문 밝으신 분들이라 찾아올 거. 손 붙잡는 게 좋아.
계란바위,
저기 분담되는 줄 알고요.
예, 이 밑으로 지금 내려갑니다. 여기도 아마 지나가기가 좀 힘든 모양이지. 지나면 남군성 같은 바위가 하나 아직도 양쪽 낭심하고, 어, 음.
정상 팔백 미터, 동막골 삼 킬로미터, 수락계곡 이 점 사 킬로미터, 바위와 진달래. 아이고, 이제 뭐 지금 앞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아, 저기 정상에 사람이 하나 올라와 있네. 그 봉우리로 해서 이 봉우리, 요 바위 정상으로 해서, 예, 요 사이로 해서 요 결한 바위 밑으로 해서, 예, 저기 지금 사람들 내려오는 그 바위 가운데 로프를 타고, 예, 이 바위를 거쳐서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지금 찍은 장소의 바, 바른 쪽에 보이는 바위예요. 서북쪽으로 난 그 능선 계곡입니다. 우리가 내릴 계곡하고 사이에 있는 계곡이에요. 아주 보기 귀한 장면이고 우리가 지금 내려갈 앞에 있는 바위입니다. 조그만한 그 소로길이 많아가지고 상당히 서로 지금 혼돈이 되는데, 여기 지금 우리는 요 밑에 길로 가고 여기도 뭐 사방으로 흩어진 그 길이 많아서 음, 잘 혼돈이 돼. 전체를 한번 보죠. <laughs> 우리가 내려온 암봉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래도 지금 바른 쪽으로 내려와서 전경을 보죠. 일그러진 바위가 우리가 내려온 봉우리. 예. 여기 지금 등산 하는 사람 복장이 또 재밌네. 음. 전선 철탑 앞인데 용굴암 영 점 사 킬로미터, 노원골은 일 점 일 킬로미터, 마들역 칠 호선이 삼 점 일 킬로미터, 영호남이 영 점 삼 킬로미터, 수락산 정상이 일 점 칠 킬로미터. 예, 지금 바른 쪽 밑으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수락산 전철역으로 가는. 여기는 벌써 철쭉이 폈네. 학림사 사찰에 내려와 있습니다. 학림사는 천삼백 년 신라 문무왕 문무왕 육백칠십일 년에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되어 있네. 청학루 현관이 있는데 오백나한전 옆으로 있는 노송이 아주 좋습니다. 대웅전입니다. 자, 산 쪽에는 미륵과 옆에는 노송이 아주 보기 좋게 자리 잡고, 앞에 보이는 건물은 선불장, 수도하는 장소 뭐냐.